최근에 그 개포동 신축 아파트 매매 실거래 가격 함께 알아보실게요. 먼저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 개포주공 일 단지 재건축한 단지인데요. 이천이십사 년 들어서 분양권 거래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. 최근에 가장 이슈가 되는 것은 지난 이월 십육일에 거래된 그 전용 백오십육 제곱미터인데요. 육십일 평형 펜트하우스가 거래되었습니다. 매매 가격은 칠십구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는데요. 이 타입은 그 전 세대 중에서 딱 두 가구만 있는, 어, 타입입니다. 어, 가장 이슈가 되는, 어, 매매 가격이었고요. 개포동에서 최고 비싸게 팔린 가격이네요. 그리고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가 이십일억 오천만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. 또 눈에 띄는 것은 이십사 년 이월 십오일에 오십일 평형이 이십육억 이천오백만 원에 거래되었는데, 어, 이거는 개인 간의 직거래 형태의 거래였습니다. 그 육십일 평형, 어, 펜트하우스 거래 소식이 가장 관심사가 되고 있는데요. 평면은 이렇게 됩니다. 방이 네 개고요. 욕실이 세 개, 커다란 테라스가 두 개 이렇게 되어 있는 삼십오 층 세대인데요. 개포동에서 팔십억 원의, 어, 매매 가격이 나왔다라는 게, 어, 뭐 이슈화 되고 있는데, 어, 최근에 검색어 일 위가 개포이고요. 어, 계속해서 개포동이, 어, 신축 단지로 거듭나면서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또 투자의, 어, 단지로 주목받고 있는 게 사실입니다. 개포 래미안 블레스티지는요, 선릉로를 사이에 두고 주공 일 단지 디에이치 퍼스티어 아이파크와, 어, 마주보고 있습니다. 어, 일 단지의 입주로 또 더욱 관심을 받고 있는 단지인데요. 들어서 매매가 꽤 되었어요. 가장 많이 팔린 사이즈는 전용 오구 제곱미터이고요. 매매 가격은, 어, 이십억 원대, 최저가는 십구억 구천삼백만 원이고요. 이십억 원대 초반에서 이십억 원대 후반까지 거래되고 있습니다. 개포 래미안 블레스티지 사십 평형은 삼십이억 원에 거래가 되었고요. 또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는 이백십 동 십 층이 이십육억 팔천만 원에 가장 최근에 거래가 되었습니다. 다음은 개포주공 삼 단지 재건축한 개포 디에이치 아너힐즈인데요. 어, 세대수가 주변 단지에 비해서 아주 적습니다. 매매 건수도, 어, 많지는 않은데 올해 들어서, 어, 네 건의 매매가 있었습니다. 어, 전용 오구 제곱미터가 세 건 거래가 되었고 전용 팔십사가 한 건 거래되었는데, 어, 이십오 평의 경우에는 이십일억 원대에서 최고 가격 이십이억 원까지 거래가 되었고 전용 팔십사의 경우에는 이십팔억 원에 팔렸습니다.
작년 초반에 입주한 개포자이프레지던스 개포주공 사 단지 재건축한 단지인데요. 단지는 아직 등기가 나지 않았기 때문에 극히 일부만이 매매할 수가 있습니다. 그 일부라는 것은 장기 보유자인데요. 장기 보유자란 십 년 보유, 오 년 거주, 일 가구 일 주택자에 한해서, 어, 매매할 수 있다라는 건데요. 매매 물건이 매도 물건이 적다 보니까 올라오는 실거래 가격도 적습니다. 어, 전용 오 구 제곱미터가, 어, 세 건 거래되었는데요. 작년 하반기부터 올해 일월까지 세 건 거래되었는데 가격은 고르게 이십일억 원 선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. 올해 하반기에는, 어, 개포자이 프레지던스가 등기가 달, 어, 날 예정이라고 합니다. 등기가 이루어진다면 더 많은 매도 물량이 나올 수 있을 것으로 예상되고 있습니다. 자, 개포주공 팔 단지 일반 분양한 디에이치 자이 개포 아파트 매매 실거래가 소식인데요. 가장 최근에 이십사 평형이 한 건 거래되었습니다. 팔백팔 동 이십이 층이었는데요. 어, 이십이억 이천오백만 원에 팔렸고요. 전용 팔십사 제곱미터가 최근에 이십칠억 오천만 원, 이월 거래였죠. 팔백오 동 구 층이 이십칠억 오천만 원에 거래되었고, 작년 십이월에 팔린 매매가격 이십구억 원보다는 다소 낮아진 가격으로 거래가 되었습니다. 개포 더샵 트리에 아파트인데요. 어, 개포 더샵 트리에는 리모델링 아파트입니다. 그 구룡역 지하철 분당선 구룡역 옆에 개포 우성 구 차 아파트가 있었어요. 이 단지를 리모델링한 아파트가 개포 더샵 트리에인데 세대수가 극히 작고 평형대가 딱 두 가지입니다. 가격이, 어, 타 단지, 신축 단지에 비해서 저렴한 편인데요. 가장 최근의 거래는 이십사 년도 일월 삼일에 매매 거래가 있었네요. 구백이 동 십삼 층이 이십이억 삼천만 원에 팔렸습니다. 개포동으로 입성하고 싶으나 자금력이 약간 부족하시다 하면, 어, 개포 더샵 트리에를 알아보시면, 어, 도움이 되실 듯 합니다. 자, 오늘은 개포동 신축 아파트 위주로, 어, 최근에 매매 실거래 가격을 알아보았는데요. 부동산 경기가 없는 가운데 개포동은 신축 단지이기 때문에 주목받고 또 매매 거래도 상당수 일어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. 여러분 감사합니다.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.